여기는 쉬미항 구 부잔교 같습니다. 이게 옛날에 부잔교인데 여전히 사용되는 것으로 보여요. 옆에들 이 배들이 있는 것으로 봐서 이 저 배를 타려면은 이 부잔교를 이용해야 되고, 이 부잔교를 이용하는데 실태가 진짜 이거 장난 아닙니다. 이거 뭐 와, 여기는 지금 공간이 좀 넓은 편이고, 여기도 보시면 뭐 야간이나 이럴 때 여기 잘못하면, 야, 너무 여기도 지금 썩어 있는 것 같은데 여기는 아예 빠져 있고, 여기도 지금 썩어 가지고 지금 이렇게 여기가 비어 있는데 이것도 언제 부서질지는 모르겠네. 이거 완전히 이거 뭐. 야, 이거 뭐 가다가 빠지면 이거 누가 책임집니까? 야, 여기는 진짜 더 심합니다. 이게 완전히 와, 이거 무서워서 갈 수가 없습니다. 이게 뭐 송판 이거 깨지면 뭐 바로 바다로 추락하는 거 아닙니까 이거? 저 각목 있는 데를 밟고 가겠습니다. 야, 거의 뭐 이거 지뢰밭이죠, 지뢰밭. 여기 가다가, 야, 정말 대단합니다. 이거 누가 어떻게 어민들 이거 이용하죠? 여기 이 간격도 굉장히 넓거든요. 지금 여기 뛰어가야 되고, 여기서 가다가 이거 뭐 조심 안 하면 진짜 큰일 나겠습니다. 그리고 보면은 여기에 저기에 가로등이 하나 있긴 있는데, 여기는 와, 여기 이렇게 배가 있지 않습니까? 배를 타려면 여기를 이용해야 되고, 이용을 하려면은 정신 똑바로 안 차리면 뭐 바로, 이야, 정말 대단한 진도군입니다. 야, 이런 걸 이렇게 방치하고 쓸데없는 데만 돈을 쓰는데 도대체 1년 예산 3천억? 에서 뭐 많으면 4천억? 이 돈을 다 어디다 쓰는지 모르겠습니다. 이런 건 방치하고 뭐 국민 안전 따위는 이거 뭐 상관없다 이겁니까? 야, 한심합니다. 진짜 대단합니다. 진도군 존경스럽습니다. 대단한 진도군. 야, 이게 진도군 노고 대단합니다. 대단해 진도군.
누가 여기 부잔교에 폐유를 버렸다고 해서 와봤는데 폐유는 못 찾겠고, 일단 부잔교 상태가 아주 엉망진창인 거 요것만 확인합니다. 일단은 제가 폐유 버렸다고 제보하신 분한테 연락하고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진도 발전과 적폐 청산을 염원하는 진도포커스 김성훈입니다. 감사합니다.